아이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간식은 붕어빵이었습니다.
지금 그 아이들한테 줄 선물 붕어빵을 굽고 있어요. 근데 지금 이 붕어빵은 슈크림, 초등학교 아이들은 팥보다 슈크림을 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슈크림 붕어빵을 열심히 굽고 있습니다.
안초데이 행사를 보자 한달음에 달려오는 아이들. 벌써 8번째를 맞는 행사다 보니 입소문을 타고 이날만 기다리는 아이들까지 생겼습니다.
맛있습니다.
이 시간 뭐 줘요?
안초데이 때 뭐 해요?
안초데이 때 그냥 이거 받고 먹으러 가요.
가서 뭐뭐 받았었어요?
이거야! 무료!
누구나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 교회에 대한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자연스레 복음을 전하는데요. 예배당이 즐거운 놀이터가 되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가 될 수 있길. 변하지 않을 것 같던 아이가 누군가의 삶을 일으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이자 훌륭한 일꾼으로 거듭나길 바라며 이채희 목사 내외는 오늘도 사역을 이어갑니다.
목사님이 교회에 놀러 오라고 하셔가지고 목사님도 볼 겸 한번 와봤습니다.
목사님은 좀 어떤 분이신 것 같아요?
착하시고 이해심이 많으신 착하신 분이에요.
이 아이들의 190명이 아이들이 전체 인원이거든요. 이 아이들이 한 번은 복음을 듣게 하겠다. 최소 한 번은 복음을 듣게 하겠다. 안초이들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또 다른 행사를 하든지 한 번은 복음을 듣고 졸업하게 만들겠다라는 게 제 하나의 목표고요. 영혼 구원하고 또 제자 삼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에 좀 마음껏 쓰임받고 싶다.